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연입니다. 즐거운 하루 잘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어제 했던 자나를 통한 키 수급을 마저 할까 합니다. 어제 사이러스 띄운다고 돌다가 두 개가 더 늘었네요. 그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키가 얼마나 더 모일지 함께 보시죠. 어제와 동일하게 십육 티어 이상만 돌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게요.
Learn anything new?
지금 벨트도 다 이제 가득 차가지고 이것도 하면서 갈게요.
Glad you made it back.
오늘은 과연 줄지 한번 봅시다. 일단 자나 먼저 확인할게요. 뭘, 아, 그래, 아무것도 없을 때 좋았어. 이러면 무조건 전 이거 돌죠. 일단 벨트가 있으니까 벨트 먼저 할게요. 이거 가봅시다. 일단 첫 번째는 꽝이요. 아, 역시 역시죠. 자나가 다른 거 안 주고 딱 하나. 어제 못 돌아서 그런지 그 생각에서 줬나봐요. 이거 한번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음, 정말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꽝이네요. 두 번째도 역시 꽝. 과연 뭐가 나올지.
꽝이네요. 아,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아, 이번 시즌 하면서 처음 들어왔는데 역시, 역시 나네요, 이거.
I need your help, champion.
아, 왜 또 원소 반사야. <laughs> 아, 돌겠네. 물리 지금 물리 캐릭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원소가 나오면 제가 돌 방법이 없어요, 이거. 아깝지만 뭐 패스할게요, 이거. 아, 원소. 제가 이번에는 좀, 어, 다행이네, 그래도. 꼭 어서 나와라. 불사조 거 잡으면은 아마 키랑 같이 줄 거예요. 불사조 키랑. 그러면 개이득? 그렇죠? 이건 돌아야 되나? 바알의 사원에서 카드가 나오긴 하거든요. 비싼 거? 그게 뭐냐면 거울을 성찰로 바꿔주는 그 카드가 바알의 사원에서 나와요. 음, 수량도 적긴 한데 한번 돌아볼까요? 혹시나? 줄지도 모르니까 또. 역시 안 주죠? 아무나 먹는 게 아닌가 봐요. 잘 나온다길래 한번 가봤는데 역시 안 주네요, 이거. 오! 두 번째네요, 이거. 과연. 근데 여기 들어가서 제가 먹어본 적이 거의 없어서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한번 가봅시다. 뭘 줄지. 첫 번째, 과연. 어, 꽝.
두 번째는 과연, 어? 이열 얼마가 볼까요, 이거? 백오카. 과연 이 녀석이 의사를 줄지 잡아봅시다. 의사! 안 주네. 그래도 이거 하나 건졌네요. 다행히. 자나야! 오호. 아! 또 하나. 보조에 포탈 하나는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어, 무서워, 씨. 무서워. 후. 아, 이거 포탈이 하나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설마 죽지는 않겠지? 아! 이런, 씨. 와, 조금만 더 때리면 됐었는데, 아. 자나가 너무 밉네요, 이거. 하나를 줄 줄이야. 하나냐, 설마? 아! 아, 왜 자꾸 하나만 줘? 자나! 자니? 와, 돌겠네. 와. 일단 무사히 왔는데, 이걸 잡아야 되는데! 아!
아, 진짜. 아, 미치겠네요, 진짜. 원래 쉽게 잡았는데. 너무하네, 자나. 그럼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건 진짜 포탈 하나 주면 아 진짜 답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제발. 와, 오늘 하나밖에 안 주네, 자꾸. 왜 그러지? 한번 잘 살아서 가볼게요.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And if I say it, it's ingrained in my start to see.
아!
Honey, I'm a perfect
아! 맙소사. 와, 오늘 세 개를 날리네. 이거 어떡하죠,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여기 임무가 뜨네. 아, 이걸 이제 알았네. 와. 이건 다행히도 여섯 개짜리네요. 그렇죠? 포탈이 여섯 개라서 무섭지 않다, 이 자식아. 꼭 많을 때는 죽지를 않아요. 저의 목적은 키이기 때문에 이걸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 뭐.
오호, 뭐지?
Lips, it tasted like those cigarettes. Staring at the moon, we'd go to bed. In my arms, you're safe and sound, without a threat. And I can't to see what happens next.
어, 나 이제 보니까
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a little bit
키! 키는 어디 있니?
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오늘의 두 번째 사이러스입니다. 과연 뭘 줄까요? 잡아봅시다 한번.
Young, but I'm all in. We're still a little bit dumb, but I'm all in. We're still a little bit young, but I'm all in.
제가 사이러스 조건부 해가지고 잡는 거 이거 안 끝난 줄 알고 계속 피하면서 하느라 한 번씩 죽었거든요. 근데 이거 해가지고 이제 거의 죽을 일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잘 먹겠습니다. 오늘 총 사십 번을 돌아보았습니다. 어제 오늘 모인 키 수량입니다. 오늘 다 돌아보려고 했지만 시간이 의외로 너무 오래 걸려서 내일 마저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개짜리 포탈이 세 번이나 나와서 대략 난감했지만 그래도 많이 모인 것 같아 뿌듯하네요. 그럼 오늘의 나눔의 아이템입니다. 오늘의 나눔의 아이템은 바로 버려진 재산 카드입니다. 오늘 특별히 먹은 게 없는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캐릭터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한 분께 저녁 아홉 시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